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기업 소개 영상인데요. 기업은 비츠로셀입니다. 비츠로셀. 흐름을 이어갔고요. 비츠로셀 하면 뭐죠? 리튬 일차 전지입니다. 그리고 최대 주주는 네, 비츠로테크고요. 회사 내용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리튬 전지는 리튬 일차 전지와 리튬 이차 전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되어서 미국 회사와 기술 제휴 후에 이십 년 이상의 기간 동안 리튬 일차 전지만을 연구해온 기업입니다. 글로벌 삼 위 기업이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들이 홈페이지에서 일부만 가지고 온 건데 이와 같은 것들이 일차 전지입니다. 뭐, 뭐 스마트 계량기, 뭐 보안시장, 스마트 그리드, 뭐 신재생 에너지 분야, 뭐 전원 공급 장치, 뭐 유도미사일, 포탄, 뭐 에너지 산업, 국방산업, 모바일 데이터, 전자산업 등 여러 산업용 제품의 전원이나 보조 전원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일차 전지는 그냥 보셔도 아시겠지만 방전 뒤에 방전이 되면 충전으로 다시 본래의 상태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튬 이차 전지가 이제 에너지를 저장해 뒀다가 필요할 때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비교해 보면요. 여기 비교해 보면 리튬 일차 전지, 이차 전지, 그러니까 일차 전지의 장점을 보는 게 중요하겠죠. 네, 밀도가 높고 또 사용 가능 온도의 범위가 넓고 저장 기간까지 길다 보니 여러 산업에서 다양하게 사용될 수밖에 없겠죠. 메모리 백업용, 디지털 미터기 등에 사용되기 때문에 그 비츠로셀이 스마트 미터기의 매출 비중이 높아요. 그러면 정부가 추진하는 에너지 디지털화도 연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통신기기, 지피에스 장비 등에도 사용되는데 바로 네, 국방 쪽 군수 산업향 매출 비중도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모멘텀으로는 국방무기 체계의 첨단화 등에 따른 모멘텀도 있다는 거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 첫 화면 썸네일에 비츠로셀 그리고 아래에 한 줄 적은 게 뭐였죠? 바로 외국인 지분율과 시가총액 딱 그거 그 한 줄이었습니다. 딱 감이 오시는 분은 어? 시가총액이 삼천삼백억 원 수준인데 외국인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오, 시총 대비 많은데? 오, 지분율 높은데? 한번 클릭해서 봐봐야 되겠다. 아마 그런 관점에서 지금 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감이 좀 있으신 분들은. 우선 일별 수급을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쭉쭉쭉 내려보면요. 여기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월 이십육일이랑 삼월 오일만 제외하고 이틀만 빼고는 외국인은 연일 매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하루 거래량이 많지는 않죠. 네, 하루 거래량이. 근데 거래량이 적다고 무시할 그런 기업은 또 아니라는 것을 예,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제 좀 넓게 좀 봐볼게요. 과거까지 좀 해갖고, 예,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예, 흐름을 보려고 제가 좀 이렇게 넓혔는데요. 거래량 아래 이천십구 년 여기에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중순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외국인 지분율이, 파란색의 외국인 지분율이죠. 굉장히 가파르게 늘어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기 수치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에 외국인 지분율이 십일 점 사팔 퍼센트였어요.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근데 이천이십 년 이월 달 말, 그러니까 이월 이십팔일 날 외국인 지분율은 이십구 점 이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오 개월 동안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자 외국인 지분율은 삼십일 점 오구 퍼센트이고요. 잘 보시면 외국인 지분율이 작년 요때 팔월 중순에 좀 높은 게 눈으로도 볼 수 있잖아요. 이때 지분율이 한 삼십이 퍼센트대예요. 삼십이 퍼센트.
그러면 작년 팔월 중순에 외국인 지분율이 삼십이 퍼센트대였는데 오늘 외국인 지분율 얼마라고요? 삼십일 점 오구 퍼센트. 그러니까 작년 팔월 외국인 지분율이 높았을 때 그 이후에 가격 조정도 있었고 무려 이후 칠 개월 동안 기간 조정도 있었고 가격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지분율은 큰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큰 차이가. 외국인 지분율은 큰 변화가 없는 수준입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여기 앞에 이천십구 년 요때 오 개월 동안 무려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지분을 늘렸던 외국인의 포지션은 중장기 관점에서 들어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그냥 딱 결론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 개월 동안 한 이십 퍼센트 사고 외국인은 그냥 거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네. 과연 일 년 동안 중장기로 들어왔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오늘자 시가총액이 얼마라고요? 삼천삼백이십칠억 원. 근데 외국인 지분율 얼마라고요? 삼십일 점 오구 퍼센트. 종목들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가총액 대비해서 외국인 지분율이 좀 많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매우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이 삼천삼백억 원이면요, 외국인 지분율이 많아야 한 이십 퍼센트? 평범한 수준이라고 하면 외국인 지분율 한 십 퍼센트 전후? 한 십 퍼센트 초, 초중반? 근데 비츠로셀은 이 시가총액의 외국인 지분율이 무려 삼십일 퍼센트나 되는데 최근에 산 것도 아니고 외국인은 일 년 전에 팍 사놓고 일 년 동안 뭐 그냥 뭐 큰 차이 없다는 거죠. 차라리 팔았으면 모르겠는데 안 팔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쵸? 근데 외국인이 최근에 들어오고 있다는 말씀을 영상 초반에 드린 거고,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틀 빼고. 아, 외국인 수급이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주식대박 보좌관이 지금 설명한 거구나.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약 오 개월 동안 외국인의 뭐 매수 타이밍과 가격을 보면 한 만 이천 원 전후부터 매수해서 만 오천 원 이상에서도 많이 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외국인 평균 매수 단가가 이때 왕창 한 이십 퍼센트 들어왔는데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가 아주 낮은 것도 아니라는 거죠. 아시겠죠? 지금 말씀드린 부분 중요해요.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는 포브스의 이천이십 년 아시아 이백 대 유망기업에 선정되기도 했죠. 만 팔천 개 기업 가운데 국내 기업이 열여덟 곳이 선정되었고 그중 한 개가 비츠로셀이었던 거죠. 선정 기준으로는 많았죠. 실적 지속 가능성, 수익률, 지배구조, 경영능력, 회계 투명성 등이 포함됐던 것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네, 칠 일 전이 아니고 장승국 대표는 코스닥 협회 신임 부회장으로 지난 이월 말에 선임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회사는 공시를 통해서 올해 매출이 여기 얼마요? 올해 매출이 천오백십 원, 십억 원, 올해 영업이익이 이백팔십억 원을 전망했는데 작년 실적과 비교하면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해서 삼십오 점 칠 퍼센트 개선될 것으로 전망한 것이 이제 공시로 나온 거죠. 전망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나와 있죠. 예측 정보로서 향후 실제 결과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고온전지 팩, 고온전지 팩 사업의 본격화 및 리튬 이차전지, 일차전지 아니죠. 일차전지 강점 있는 회사인데 어? 이차전지 얘기도 나오는 거예요. 리튬 이차전지, 초박형 필름전지 양산 계획 등이 반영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츠로셀 관계자는 국내 스마트가스, 수, 수도 미터기 시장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하면서 수혜가 예상된다고 얘기했고, 또 국제 유가, 유가도 어, 완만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돼서 오랫동안 준비해온 고온전지 팩 사업이 본궤도에 올라설 것으로 기대한다고 예, 언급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리튬 이차전지, 초박형 필름전지 등 주요 신제품의 양산이 시작된다고 하니까 관련 뉴스가 있다면 관심 있게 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혹시 관련 뉴스가 없다면 기관의 매수가 유입되거나 지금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좀 강화되는지 좀 더 계속 이어지는지 등에 주목해 봐야 되겠죠. 뉴스는 볼 수 없어도 수급이 좋아진다면 어 이거 뭔가 그때 주식대박 보좌관이 삼월달에 얘기한 그건 그거 뭔가 그런 기대감이 있나? 아니면 일 분기 실적이 좋은가? 뭐 이런 것을 메이저의 수급을 보고 추정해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 기사는 뭐냐면요. 네, 이 일 전은 아니고 이달 중에 당진시와 엠오유를 체결하고 당진 소재 스마트 캠퍼스 인근의 약 오천이백 평 규모의 제이 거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근데 올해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 중에 완공을 목표로 추진되며 비츠로셀의 다양한 신제품이 개발 생산될 예정인데 건립 예정인 스마트 캠퍼스 이 제이 거점의 명칭을 일반 국민들에게 제안받는 공모전을 진행 중이라는 기사죠. 공모를 하시라는 게 아니고 이 제이 거점이 아 올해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중에 완공이 되는구나. 그 일정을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 기사를 소개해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좀 생각이 정리가 되시나요? 뭐냐면 업력과 기술력이 있는 회사인데 작년에 실적이 약간 주춤하긴 했지만 여러 선정 기준으로 포브스의 이천이십 년 아시아 이백 대 유망 기업에 선정되기도 한 비츠로셀이 올해부터 실적 개선 기대감이 크다는 건데 제이 거점을 조성해서 늦어도 내년부터는 빠르면 연말이라고 하지만 이곳에서 제이 거점에서 여러 제품이 생산될 예정이라는 점을 봤을 때는 아, 중기적으로 좀 올해부터는 좀 관심이 필요한 게 아닌가. 중기, 올해부터 관심이 필요한 회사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요. 제가 미리 표시해 두었지만 만 오천 원 전후 가격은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는 가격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최근 약 한 일 년 정도의 흐름을 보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러한 가격권에서 이월 이십일일부터 오늘까지 이틀만 빼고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죠. 최근 외국인은, 그러니까 최근에 매수하고 있는 외국인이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오 개월 동안 약 이십 퍼센트를 매수했던 친구들인지 아니면 다른 친구들인지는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가격권을 외국인이 지켜내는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는 가격권에서 외국인이 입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좀 관심 영역으로 들어온 게 아닐까 싶다는 거죠.
거래량은 많지 않고 최근 흐름 등을 봐도 본다면 단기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아, 회사는 좋지만 좀 난 일단 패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 충분히 계실 수 있어요. 성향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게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니까. 성향 문제인데. 근데 회사의 펀더멘탈에 좀 더 관심을 두시려는 분들은 중장기로 봐야 할 종목군들 많잖아요. 최근에 빠진 종목군들도 많고. 예, 또 금리 안정되니까 성장주로 또 매수세 좀 들어올 수도 있고 이미 뭐 또 들어오고 있고. 그러면 긴 한데 중장기로 봐야 할 여러 종목들 중 하나로 넣어두시고 보시는 것에는 큰 무리가 없지 않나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여유로운 밤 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